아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십니까? 예, 봉알 황봉알입니다. 아유, 지난주보다 사람이 줄었네요. 제 강의는 특이하게 듣다가 하산을 합니다. 다 배우면요. 예. 제가 이 얼마 전에 말입니다. 최근 욕을 수집하기 위해서 제가 이 지하철을 한번 타봤습니다. 그랬더니 이 교복을 입은 젊은 녀석 두 놈이 이렇게 앉아 있었어요. 서로 얘기를 하더라고요. 욕으로 얘기를 하는데 과연 저 젊은 친구들이 어떤 욕을 쓰나 하고 제가 유심히 관찰을 해봤어요. 아니, 근데 이게 웬일입니까? Fuck you! Oh shit! 이런 외국 욕을 남발하고 있었던 거예요. 에? 무엇보다도 우리 욕의 전통을 계승해야 할 이 젊은 것들이 외국 욕을 남발하고 있었던 거예요. 아, 저는 그 욕을 듣는 순간 혈압이 오르고 이 피가 아주 그냥 거꾸로 그냥 돌았어요. 예? 아니, 우리 욕도 많은데 왜 하필 남의 욕을 씁니까? 그렇지 않습니까? 예? 무엇보다 다 뭣도 모르고 쓰는 남의 욕, 이런 욕을 쓰는 친구들을 싸잡아서 우리가 호로새끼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제 오늘 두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
분이 중요하겠냐? 명예를 남겨야지. 손님, 나 노래 한 자리 할라요. 이슬비 내리는 이른 아침에 냄비 셋이 나란히 걸어갑니다. 헐. 빨간 냄비, 파란 냄비, 찢어진 냄비. 비 오는
치워보라, 이 씨발 할놈아.
출석 부를 때 나서라잉. 예비 없는 호로 새끼들이.
어떤 새끼야? 어? 이 씨발놈들이 진짜 보자 보자 함께. 아이고, 이 씨발을 못 보겠네. 한 손으로 받아, 이 씨발놈아. 아따, 씨발놈 오래간만이다. 에라이, 씨발놈아. 이 씨발놈들이. 에이, 씨발. <laughs> 씨발놈.
에라이 씨발년아!
터진 주둥아리 작작 놀려라, 이 씨발놈아. 에이, 씨발놈아. 어따, 씨발놈 눈도 밝고.
씨발 어디였다 이제!
씨발놈.
씨발놈 이거나 먹어라.
자, 오늘 두 번째 강의할 욕이 바로 이 씨발입니다. 예.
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. 이 욕은요, 우리나라 욕의 근간이 되는 대표적인 또 욕입니다. 그리고 이 씨발은요, 이 응용이 아주 잘 되는 그런 욕입니다. 예. 아까 여기서 응용하니까 김응용이라고 얘기를 하네요. 예. 자, 이 씨발이 어떻게 응용이 되냐면요, 앞 글자나 뒷 글자에 붙으면 욕이 또 돼요. 보통 그냥 씨발도 이런 씨발 로마 이렇게도 쓰이고요. 씨발 연아, 예? 그리고 또 씨발 새끼야. 그러면 이 앞엔 뭐가 있을까요? 아주 훌륭한 욕이 있죠. 이미 씨발, 이런 욕으로 응용이 됩니다. 그리고요, 이 씨발은요, 전라도나 경상도의 사투리가 가미되면요, 아주 무시무시한 욕이 됩니다. 에? 자, 여기 저 전라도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. 아, 이쪽에 안경 끼신 분이군요. 이 전라도에서는 이 씨발놈을 어떻게 얘기를 합니까?
그냥 씨발놈아.
그냥 씨발놈에 이래요?
아니, 씨발람이 이러죠.
이 사투리가 좀 약하네요. 서울에 온 지 얼마 되셨어요?
칠 년, 팔 년 됐습니다.
아, 그러면 저 전라도 사투리를 잊을 만도 합니다. 전라도에서 이 사투리를 가미해서 씨발놈을 쓰면 이렇게 씁니다. 이런 씨발놈에 이렇게 쓰입니다. 자, 그리고 경상도에서는 이 씨발놈이라는 거를 사투리를 가미하면 어떻게 쓰이냐? 바로 이렇게 쓰입니다. 이런 씨발람이 이렇게 쓰입니다. 그러니까 전라도는 씨벌놈이, 경상도는 씨바람이 이렇게 쓰입니다. 그러니까 아주 무시무시한 욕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요, 우리 욕 중 이 씨발은요, 유일하게 이 해외로 수출한 아주 대표적인 욕입니다. 아, 이게 좀 의아해 하시는데요. 이 수출된 욕이 정확하게는 씨, 발, 놈, 이로 수출이 됐습니다. 예. 자, 그러면은 요 씨발 놈이를 외국인들은 어떻게 사용하는지 우리가 한번 화면으로 보겠습니다. 브이티알 주십시오.
Oh, excuse me. Uh, where is the restroom? I follow me. What? I follow me.
아이, 씨발놈이? 누구랑, 진짜, 어? 어이.
아, 외국인들은 이렇게 사용을 하는군요. I see follow me 이렇게 사용을 하는군요.
Follow me.
예. 과연 그럼 세계 속에 자라난 욕 씨팔로미, 이 욕을 우리 한국에서는 과연 어떻게 쓰일까요? 이 씨팔은요, 한국에서는 명사, 예? 그리고 동사, 그리고 부사, 감탄사로 이렇게 활용이 됩니다. 이 씨발이 말입니다. 아시겠어요? 자, 그러면요, 우리 한국 남자친구 둘의 대화를 한번 브이티알로 보겠습니다. 브이티알 한번 주십시오.
야, 시발아, 너 돈 좀 있냐?
어디다 쓸 건데?
여자 좀 만날라 그러지.
야, 이 씨발 새끼야. 개털 주제 무슨 여자냐?
내가 시발 개털이지만 힘 좋잖아?
아, 어쨌든 나 돈 없어.
이런 씨발.
이래.